네, 여보 갑시다. 나 낫습니다. 전번에 체험했으니까. 우리 그건 체험인 종교 실제가 이게. 그래 가려고 이제 딱 그래 의사도 야단 이제 또 그때는 이제 우리 너희들도 와가지고 이제 이 죽으려고 한 사람이 아니 가야 다 말리는데 누가 가자고 하느냐면 우리 옆에 내가 우리 집사람 형님 괜찮아요. 내가 우리 남편을 믿어요. 또 하나님을 믿어요. 그 믿어주는 사람이 감사하다고 사랑하는 여러분들 곁에 있는 남편, 여러분들 곁에 있는 아내들, 여러분들 곁에 있는 자녀들 믿어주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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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믿음이 사라졌어요. 실제가 믿음이 사라졌어. 서로의 신뢰가 사라졌어. 실제하게 하나님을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서로 믿어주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실제하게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혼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싸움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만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실제하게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자고. 나는 아직 다른 세계 말하면 속상해 죽겠어. 실제하게 오늘날의 저 현실 똑같아. 정치를 봐도 그렇고 문화 경제 다 그래요. 실제가 예, 실제. 예. 여러분 기도해야 돼. 실제 기도해야 돼.
아멘.
그 사연 가지고 지금 우리 우리 목사님 지금 예, 일하려고 나 지금 그런데 실제 다 수고해야 돼. 실제 예. 예? 우리 집사람이 믿어준 거야. 그래 가지고 가가지고 그래도 우리 집사람이 보건소에 가서 약 타다가 그냥 제가 그때는 약 주사 이제 믿음과 아울러 약 무셔지 말아요. 예? 예, 약도 무셔지 마라. 우리 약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예? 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우리 모든 것을 것 입고 다 창조하셨어.
아멘.
약초도 찬송조하신 거예요. 약초도. 예?
아멘.
믿습니까?
아멘.
무셔지 마라. 예?
아멘.
나머지 그래도 하나님 말하는데 무셔지 마라. 우리 사람이 그때는 처음에는 내 믿음을 확 목사님 우리 집사람이 이제 아 약을 주사를 놔서 고쳐줬어요. 실제가. 그래서 목회를 하는데 사실 큰 목회를 내가 못한 게 원인이 뭐냐면 그래도 또 마귀들이 끌고 가고 그래도 막 끌고 그냥 얻어맞고 얻어맞고 맞았는데 무엇 무엇을 맞았느냐? 폐병 두 번 아까 그 옛날 얘기를 맞았지요. 백혈병으로 혼났지요. 또 이 뭡니까? 간암으로 혼났지요. 예, 뭡니까? 이 또 이게 뭐 백혈병, 아 백혈병 혼났지. 야든 자골신경토를 이것도 무시 못하고 걸리니까 누가 제가 꼼짝 못하고 소대물 바로 그랬어요. 제가 예, 그렇게 혼났어요. 제가 목회하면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오뚜기 신대로 오뚜기 신대, 오뚜기 목사, 오뚜기 목사. 지금도 지금도 다시 간증 한 가지만 더 하고 말이야. 간증만 할 거야 그냥. 지금도 제 몸이 어떠, 어떠냐? 신장 십이 퍼센트 남았어요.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만 투석을 해야 돼요. 그게 투석을 올라오다가 이제 뭡니까 저 저 저 관을 넣죠 왜? 예, 저쪽에서 관을 넣어요. 그걸 해놨어요. 그런데 그거를 넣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나님 나 이렇게 막아요. 하나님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갔더니 병원에 갔더니 아, 투석은 안 해도 되겠네요 그러더라고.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 그거 해놓고도 삼 년 동안 투석 안 하고 지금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지금 우리 사람이 다니지 말라고 야단이죠. 근데 내 몸은 쇠약해도 내 영혼은 살아 움직여서 단에 서기만 하면 하나님 이모저모로 역사해서 지금 나이가 칠십삼 세인데도 여기저기 지금 부흥회를 해달라고 해서 다니고 있어요.
아멘. 아멘.
나중에 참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너 성도님들 주 예수를 믿으라.
아멘.
그리하면 너네와 내 집을 구원을 얻으리라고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누구고 실라. 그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사도 바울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원이요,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장 정도는 대단한 사람인데 예수 믿고 변화돼서 복음만 전하다가 혈세도 받고 천재도 받고 고통도 받고 이제 옥에 갇히기도 하고 굶기도 하고 매도 무지무수하게 맞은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요. 이게 주의 길 가는 길이에요. 그 옥에 갇혔어요. 바울과 실라가. 그냥 한 겹 쌍 한 겹, 두 겹, 세 겹 싸가지고 이제 간수들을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 지금 아마 이명박 대통령이 장로라고 그러고 또 누굽니까? 저, 저 누가 장로라고 장로, 장로지만은 그 김영선 장로라도 깜빵에 가면 어떻게 되느냐? 전부 제자들 불러서 누구 불러서 불러서 어떻게 해서 빼내라! 아니면 돈 써서 빼내라! 그게, 그게 잘못된 신앙. 물질 의지하고 사람 의지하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어떤 신앙이었느냐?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옥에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겁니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한번 찬송하라 합시다.
아멘. 아멘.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그 하나님 의심만 말라 하시고 물개리를 걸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준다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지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렐루야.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다음 바울과 실라가 거기서 찬양하러 오시니 옥문이 열리고
아멘.
바깥으로 실라가 끌어내고 착고가 풀리고 딱 죄의 사슬에서 또 마귀의 사슬에서 또 육체의 사슬에서 딱 풀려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 나와 있는데 다른 사람도 돈 빽 도망가고 그랬을 텐데 그건 야비한 짓이야. 그래 나와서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보기엔 기도하고 앉아있었을 거예요. 그 간수들이 이제 이 바울과 실라고 옥문을 열고 나갔으니 자기들은 이제 죽을 거예요. 이제 그 책임다지 못해서 죽는 거예요. 살고 나가는 거예요. 나, 나 도망간 줄 알고 나와서 바울이 저기 있는 거 살아있는 거 도망가자는 거예요.
우리가 어찌 알고 바울과 실라가 한 말이 무슨 말이냐. 이게 명언이요, 생명의 말씀이요, 진리의 말씀이요, 복된 말씀이요.
아멘. 아멘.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간수가 예수를 믿은 것 아니요, 실제가.
아멘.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이 복된 말씀 듣고 예수님은 나의 구주라고 하는 것 확실히 믿고 돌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말씀을 맺고자 원하는데, 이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가시면 베드로가 뭐라고 했냐 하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준 일이 없다.
아멘.
할렐루야. 속가로도 안 되고 공자로도 안 되고 맹자로도 안 되고 그 누구를 통해서도 구원받을 수 없다. 오로지 예수님만을 통해서 구원함을 받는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그 예수님을 확실히 믿고 잘 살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또 나가서 복음을 전해서 여러분들 가족들, 여러분들 이웃들을 구원해내는 복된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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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 부족한 종을 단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생명의 진리 복된 말씀을 증거하여 영광을 올리게 하였음을 감사합니다. 또 아버지 이 한 자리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권능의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저들 심령에 아버지 함께하여 주심으로 저들의 영혼이 변화돼서 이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에 구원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돌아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여 주시고 막 복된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만복의 소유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아버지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많은 은혜 받으셨죠, 그죠? 자, 우리 먼저 하나님께 자, 감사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말씀 전해주신 간사님 감사해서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다 같이 이 찬양하시고 예수 믿은 거 감사하죠, 그죠? 그래서 이 찬양하시고 우리가 함께 감사의 기도를 하고, 예, 하나님께 예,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성령님이 오시면 다 해결됩니다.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